우리 수제비 끓일 거예요. 수제비는 반죽이 지금 이렇게 소금을 좀 넣고 반죽이 한 지금 하룻밤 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지금 육수를 빼고 있거든요. 이렇게 육수를 잘 빼고 있습니다. 이래서 시간이 됐은 게 다시마 먼저 건져내겠습니다. 다시마 건져 이렇게 낼게요. 이 정도 넣습니다. 대파 한 뿌리 좀 더 넣고요. 다시마는 이 정도 넣고요. 양파는 적은 거 반절 넣습니다. 양파는 또 다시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 건지고 야채를 넣고 수제비를 끓이겠습니다. 육수는 뺐으니까 감자를 좀 넣을게요. 감자 적은 거 저는 2개 넣을게요. 감자를 넣고 좀 끓일게요. 육수는 요렇게 육수가 아니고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저는 하루 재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비닐에다 딱 싸놓으면 괜찮습니다. 여기다 뭐 넣을 거냐면요. 저는 국간장 한 스푼 일단 반 넣고 싱거움 넣을게요. 멸치액젓입니다. 멸치액젓도 한 스푼 크게 넣습니다. 그래갖고 한번 끓입시다. 저는 멸치가루가 있어서 멸치가루 좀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좀 푹 끓여주세요. 그 다음에 반죽을 띄어 넣겠습니다. 이 정도로 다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띄는 방법을 저도 이렇게 띄면 얍실하게 띄면 됩니다. 크니까 조금 억수로 밀가루가 쫀득쫀득 잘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띄면 되고요. 잘 떨어지죠. 이렇게 해서 밀가루가 억수로 쫀득쫀득 잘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예쁘게 띄어내려면 이렇게 예쁘게 띄어내세요. 이렇게 살짝 담그면 이렇게 달라붙지가 않습니다. 이게 한 두 그릇에서 세 그릇 정도 안 나올까요? 이렇게 얍실랍실 이렇게 여기까지 다 떼어내겠습니다. 진짜 수제비는 역시 하룻밤 재우니까 더 쫀득쫀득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봐요. 억수로 이렇게 얇게.
맛있겠다. 이렇게 다 넣고 여기에 뭐 들어갈 거냐면요, 호박이 좀 들어가겠습니다. 호박을 반 개만 넣으실 분 넣으시고요. 저는 반 개 조금 더 들어가고요. 다시마를 조금 썰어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양파 적은 거 반절 들어가고 대파 들어가세요. 고추만 조금 이따 넣고 마늘은 반 스푼 저는 들어갈 겁니다. 이렇게 해서 푹 끓이면 됩니다. 맛있겠다. 손만 씻고 오겠습니다. 열심히 끓고 있습니다. 이 수제비가 둥둥 떠 있으면 다 익은 겁니다. 맛있겠다. 위에다가 청양을 좋아하면 넣으시고 싫어하면 넣지 마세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아우 맛있겠다. 살짝 간 한번 보겠습니다. 맛있어요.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밀가리 반죽할 때 소금 넣으시는 분도 있고 안 넣으신 분도 있으니까 간은 기호에 맞게 넣으세요. 이렇게 해서 수제비를 한번 끓여갖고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 보세요. 우리 국화꽃 너무 예쁘지요? 선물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